자, 케이 삼이고요. 자, 지수로그함수의 극한 두 번째인데 이게 메인이야. 잠깐 봐봐. 자, 밑이 이인 로그 지수함수의 극한입니다. 볼게요. 봐봐, 넣어보자. 이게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가죠? 이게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가죠? 영분의 영꼴이죠. 맞나? 자, 외워야 되는 거야. 자, limit x가 영 갔을 때 x분의 ln 일 더하기 x는 바로 얼마냐? 일입니다. 증명할 겁니다. 자, 그리고요. 봐봐. 이것도 볼게요. 자, 얘도 영분의 영꼴 맞아요? 됐니? 됐니? 얘도 이것도 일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한 극한 두 개예요. 아니, 그러면 봐봐. 왜 그런지 볼게요. 봐봐. 보자. 해줬어, 지금. 자, 저게 ln 일 더하기 x가 있고 앞에 원래 x분의 일 있는 거 아닌가요? 그래? 아니, x가 x분의 일 있는 거니까. 그럼 우리 로그는요, 요 x분의 일이 위에 올라가는 거 아닌가요? 그래요? 그래요? 어, 그럼 얘가 아까 요게 얼마였죠? 이였나요? 이였나요? 이? 됐니? 그럼 엘엔 투니까 얘가 얼마야? 그래서 일 아니야. 됐어? 하, 이해됐어요? 아니, 얘가 좀 전에 이였잖아. 이. 얘가, 얘가 이, 이였잖아. 이. 이라 아까 이? 그 이라 아까 이, 그냥 이. 엘엔 이잖아. 그냥 일이라고 보니까. 됐니? 증명했어. 자, 그러면, 자, 그러면 이거의 활용성을 알아야 돼. 봐봐. 잘 봐봐. 영분의 영꼴이지. 얘가 똑같으면 얘는 일인 거야. 자, 쌤 보자. 쌤이 예전에 수학 이 할 때 어떻게 했나 봐봐. limit x가 영 갔을 때 ln 일 빼기 삼 엑스 분의 오 엑스. 어떤 분들은 이거 지금 뭐냐면은 그냥 마이너스 오분의 삼 그러는데 영분의 영 꼴이지. 일. 답은 마이너스 오분의 삼. 이렇게 하라는 얘기야. 알겠니? 어? 어떻게 까지니까. 됐어? 굉장히 좋은 습관이라고 이게. 쌤은 수학도 할 때 이렇게 했지 분명히? 어? 이렇게 했잖아 분명히. 왜? 미적분 할 때는 이런 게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
자, 두 번째 볼게. 자, 봐봐. 이것도 일이야. 자, 증명한다. 자, 그럼 만약에 이 엑스 빼기 일을 t로 치환하겠습니다. 되니? 치환하면 얘는 이 엑스는 뭐 되는 거야? 일 플러스 t일 것이고 x는 뭐 되는 거야? ln 일 플러스 t 되는 거 맞아요? 그래? Limit, limit. 자, 얘가 뭐였습니까? t였고요. x가 ln 일 플러스 t였습니다. 근데 x가 영 갔으면 t도 영 가는 거 맞아요? 그래? 일 같죠? t분의 t 얼마? 일. 됐니? 그래서 자, 얘하고 얘가 가장 잘 나오는 극한, 밑이 이인 로그와 지수의 극한입니다. 정말 저거는요, 진짜 진짜 정말 중요한 거야. 됐니? 됐어? 자, 그러면 봐보자. 자, limit x가 영 갔을 때, 자, 오 엑스분의 되나? 자, 이에 삼 엑스 빼기 일, 영분의 영 꼴이지. 자기들은 알아. 그냥 오분의 삼이야. 근데 뭐 해주면 돼? 삼 엑스, 삼 엑스. 얘 얼마? 일. 됐나? 그래서 오분의 삼. 됐나요? 아, 그러면 만약에, 그럼 만약에 이에 이 엑스 빼기 일, ln 일 더하기 사 엑스. 이거 구하자. 앞에 limit x가 영 갔어. 뭐겠니? 사분의 일, 이분의 일이겠죠? 왜? 여기 뭐 해줄까? 이 엑스, 이 엑스. 얘 일. 이거 뭐 해줄까? 사 엑스, 사 엑스, 얘 일. 답은 사분의 이, 이분의 일. 됐니? 됐어? 자, 우리는 이 정도는 기본으로 한다. 봐봐. 여기도 마찬가지야. 얘랑 얘랑 같고 영분의 영 꼴일 때는 일인 거야. 이 두 개의 칸이 정말 중요해. 이 번. 이번엔 밑이 이가 아닌 거야. 자, 그럼 잠깐 봐봐. 이거는 내신은 나올 수 있겠지만 수능은 거의 필요 없어. 봐봐. 얘는, 얘는 엘엔에이분의 일. 왜? 이거 밑변환 쓰면 돼. 자, 얘를 밑변환 써버리면 여기는 x가 될 것이고요. 여기가 원래 뭐야? 엘엔에이분의 엘엔엑스 맞아? 그러니까 엘엔에이분의 엘엔엑스이기 때문에 얘가, sorry, 엘엔에이분의 엘엔 일 플러스 x이기 때문에 얘가 얼마였어? 일이었잖아. 그러니까 엘엔에이분의 일. 됐니? 됐니?
됐어? 이건 기본 공식이야, 기본 공식. 자, 그 다음 이번엔 밑이 이가 아닌 거야. 자, 얘는 엘엔에이야. 엘엔에이. 자, 이것도 어떻게 하는 거냐? 얘도 마찬가지야. 에이엑스 빼기 일을 무엇으로? t로 치환하면 이꼴 나와. 됐어요? 근데 이건 내신용이지만 봐봐. 암기사항이다. 네 가지. 네 가지. 자, limit x가 영 갔을 때 x분의 ln 일 플러스 x는 일, limit x 영 갔을 때 x분의 a x제곱 빼기 일은 일, limit x 영 갔을 때 x분의 로그 a의 일 플러스 x는 ln a분의 일, limit x 영 갔을 때 x분의 a x제곱 빼기 일은 ln a. 됐나? 됐니? 근데 이거 그럼 나중에 미분해도 되겠지. 이따가 쌤이 정 안 되면 자, 이거 미분할 거, 이거 미분하는 거 가르쳐 드릴게요. 뭘까요? 로피탈. 됐니? 오케이? 왜? 정 모르겠으면 미분 때리면 되는 거니까. 맞아? 자, 이건 메인이야. 이거 메인. 가볼게. 자, 이백오십구 번입니다. 이거의 값을 구하자라고 했어요. 자, ln 답은 이인 거 알겠죠? 자, 일 더하기 사엑스입니다. 영분의 영 꼴이야. 아니, 그러면 얘를 사엑스를 해주고 사엑스를 해주고 여기 이에 이엑스 빼기 일 있으니까 여기 이엑스 해주고 이엑스 해주면 얘가 얼마로 가? 일로 가? 일로 가. 맞나? 됐니? 답은 그러니까 얼마? 이엑스 마이너스 사엑스 이가 정답이다. 앞에 limit 있는 겁니다. 이거 뺀 거예요, 그냥. 됐지? 답은 사 번. 두 번째 이백오십, 이백육십육 번으로 갑니다. 자, 이거의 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잠깐 봐봐. 이거 그럼 영분의 꼴 맞아? 이거 미분도 되겠지만 얘 뭐 해주면 되는 거야? x 빼기 일을 무엇으로? t로 치환합시다. 자, 그럼 limit, limit t는 어디로 가요? 영으로 갈 것이고요. 여긴 t 될 것이고요. 자, 로그 이에 자, x 대신에 뭐 들어가는 거야? 일 플러스 t 맞아요? 되니? 아, 얘는 영분의 영 꼴인데 밑이 이가 아닌 거니까 얘는 뭐 된다? ln 이분의 일이다. 되니? 됐어. 아까 외웠잖아. x가 limit x 영 갔을 때 x분의 로그 a의 일 더하기 x는 ln a분의 일이라는 거 외웠으니까. 수학을 외우지 않고 매번 유도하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야. 기본 중에 기본이야. 자, 이백칠십 번 갑니다.
자, 대표형입니다. 자, x가 일로 갔을 때 이걸 구하세요. 자, 그럼 잠깐 또 마찬가지 이것도. 이것도 뭐 영분의 영꼴이죠. 열받으면 팍! 로피탈 때리면 정말 쉬워, 이거. 정말 쉬워, 이거는. 이엑스 곱하기 이의 이엑스니까 삑, 이 이의 제곱. 답은 오 번이겠네. 근데 몰라. 자, x 빼기 일을 무엇으로? t로 치환할게요. 자, 그럼 limit t 어디로 갑니까? 영 가는 거 맞아요? 자, 여기 얼마입니까? t분의 이의 이, x 대신에 뭐 들어가? 일 플러스 t 될 것이고 빼기 이의 제곱 되겠네. 되니? 아니, 그러면 여기를 다시 쓰면 limit t가 영 갔을 때 t분의 이의 제곱 뽑아내야겠죠. 그럼 여기 뭐냐면 여긴 이에 이티 빼기 일 남는 거 맞아요? 자, 위에 이걸 잘 보면 이의 제곱 더하기 이티가 되기 때문에 얘는 이 제곱 뽑아내면 이의 이티 나는 거잖아, 지금. 맞아? 봐봐. 이티, 이티. 얘가 일. 되나? 어? t 까지는 거 보여? 답은 그래서 뭐다? 이, 이의 제곱이 정답이란 얘기야. 답 몇 번? 오 번이란 얘기입니다. 되니? 그래서 항상 우리가 극한은요, 영으로 보내는 게 예의입니다. 영으로 보내는 게. 됐지? 어우, 무지 많아.